더듬더듬 성경읽기 이사야 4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장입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해설입니다. 심판 중에도 소망이 있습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교회를 정결케 하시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4장은 심판 중에도 놀라운 소망이 있음을 말합니다. 그 소망은 여호와의 싹입니다. 2절. 구름기둥으로 임재하셨던 모습으로 약속하십니다. 5절에서 6절. 교회는 다시 그리스도로 충만해지고 진리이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진리로 정결케 하시고 거룩하게 하셔야 하며 우리는 지금 모든 삶의 태도를 그 말씀 앞에 돌아보며 돌이켜야 합니다. 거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5장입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녕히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갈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굽으리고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술의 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킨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진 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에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또 그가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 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중에 궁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싯돌 같고 병거바퀴는 회오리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움켜 가져가 버려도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해설입니다. 하나님은 심히 기름진 산에 땅을 파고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으셨습니다. 1절에서 2절. 그러나 문제는 그들이 맺은 열매였는데 야생 들포도였습니다. 2절 4절. 유다 백성은 탐욕에 눈이 멀어 부에 부를 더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지 않았습니다. 8절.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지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고 생각을 기울이지도 않았습니다. 12절. 그러면서 말과 행동, 속과 겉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다른 위선자들이었습니다. 7절. 공평을 기대했으나 포악을, 의로움을 바랐으나 부르짖음을 낳았습니다. 열매 없는 포도나무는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열매 없는 구원은 없습니다. 거듭남은 열매를 맺습니다. 유대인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핑계합니다. 핑계 없는 무덤은 없습니다. 포도원 담이 무너졌고 야수들이 포도원에 들어와서 짓밟았다고 합니다. 5절. 그러나 그들이 경험한 모든 일들은 원인이 아니라 결과였습니다. 그들이 열매 맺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징계였습니다. 찔레와 가시 때문이 아닙니다. 6절. 결국 그들은 열흘이나 갈 수 있는데 포도원에서 아주 조금의 포도주를 수확할 뿐이었습니다. 10절.
본문에는 여섯 번의 화 있을진저가 나옵니다. 이는 마태복음 23장에서 예수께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라고 저주하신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이는 나쁜 열매를 맺는 자들을 향한 것인데 그 나쁜 열매의 특성 중 하나가 탐욕입니다. 7절에서 8절. 물질에 대한 탐욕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시대정신은 그게 어때서? 라고 말할 뿐입니다. 그러나 물질에 대한 탐욕은 하나님보다 물질을 바라고 소원함으로 하나님을 부인하는 신앙으로 나아갑니다. 둘째는 술 취함인데 밤낮 없이 술 마시고 술에 찌든 인생들의 화가 있을 것입니다. 셋째는 종교적 냉소주의, 하나님에 대한 모욕입니다. 12절, 18절에서 19절. 하나님과 그의 말씀에 대해서 무관심하며 12절. 진리에 속한 것이 아닌 세상이 말하는 진리들, 거짓말로 죄를 단단히 묶고 끌고 다니며 18절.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합니다. 19절. 또한 왜곡합니다. 20절. 악한 것들을 선할 수 있다고 하고 선한 것을 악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그냥 거짓말이 아니라 진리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왜곡하는 곳에는 언제나 타락한 도덕성과 하나님이 명하신 것에 관심이 없는 삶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또한 어리석은 자가 스스로 지혜롭다고 착각하는 것이 중증의 증상입니다. 이것이 유다 백성들이 맺은 열매입니다. 그들은 술을 만들어 먹는 것에 전문가가 되고 22절. 뇌물을 받으면서 얼마든지 거짓말을 합니다. 23절. 이 모든 열매의 배후에 무엇이 있습니까? 돈에 대한 사랑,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버리고 하나님마저도 자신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왜곡된 사랑이 있습니다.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응답은 심판입니다. 24절에서 30절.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업신여겼습니다. 24절. 하나님은 진노를 거두지 않으시고 세상을 들어 자기 백성을 치기로 결정하십니다. 26절. 불경건한 교회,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 심판의 원인은 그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열매를 맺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은 열매가 있습니까? 열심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다닌 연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가 새 생명의 어떠함을 드러내고 있느냐는 말입니다. 문제는 열매입니다. 열매가 없어도 생명이 있다고 말한다면 누구도 돌이켜 줄 수 없는 듣지 않으려는 짐승과 같아서 방법이 없습니다.
6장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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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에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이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해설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 부르심을 받을 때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인 주전 739년입니다. 1절. 제단에 핀 숯이 있었던 것을 볼 때 6절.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난 날은 속죄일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레위기 16장 12절. 그는 성전에서 환상 중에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주를 보았습니다. 1절. 주님의 옷자락은 성전을 가득, 가득 채울 만큼 그 위엄과 영광이 컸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곁에 스랍이라고 불리는 천사들이 호위하고 있었는데 그 스랍들은 여섯 날개를 가지고 둘은 얼굴을, 둘은 발을 가리었고 나머지 둘로는 날아다녔습니다. 2절. 얼굴을 가렸다라는 것은 죄가 없는 천사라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얼굴을 감히 배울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스랍들의 찬송은 성전 문지방의 터를 요동하게 했고 성전의 연기가 가득하게 했습니다. 4절. 도무지 접근할 수 없는 영광 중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이런 하나님을 배웠고 이사야는 화로다라고 소리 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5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자기의 더러운 죄와 부정함이 드러남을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스랍 중에 하나가 제단 앞 숯불에서 숯을 부젓가락으로 집어 손을 가지고 이사야에게 날아와 그 입에 대면서 이사야의 악이 제하여졌고 죄가 사하여졌다고 선언합니다. 7절. 이사야는 죽지 않았고 하나님은 이사야를 죽이시기 위해서 그 거룩하심을 나타내신 것이 아님이 나타났습니다. 이사야는 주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러자 이사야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답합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맡기실 사역을 설명하십니다. 9절. 이사야는 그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만들고 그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는 사역을 할 것입니다. 10절. 이사야의 메시지에 아무도 반응하지 않을 것이란 뜻입니다. 보장된 실패로 이사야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11절. 그리고 그 실패하는 사역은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입니다. 11절에서 13절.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루터기가 남듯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로 남겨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사야는 보장된 실패로 부름을 받았으나 결코 헛된 사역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 남은 자 거룩한 씨를 남겨두실 것입니다. 그가 실패한 사역으로의 부르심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25번이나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란 표현을 쓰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사야의 부르심은 보장된 실패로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아무도 그의 메시지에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백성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고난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사역이 실패처럼 보였어도 그것은 헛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실패일 뿐이지 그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정하신 뜻을 이룰 것입니다. 55장 11절. 이사야만이 아니라 모든 복음의 사역은 이와 같은 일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신실한 복음의 사역자들은 부르심을 받은 자리가 어떠하든 순종했고 그를 통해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는 신비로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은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가 어디든 끝까지 지키는 것이 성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종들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합니다. 엉덩이를 들썩거리지 말고 부르심의 자리에서 복음을 누리십시오. 다른 자리로 가면 소명을 감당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지 마십시오. 인간은 그럴 수 있는 존재도 그런 존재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소명에 응답하는 삶으로 이끌지 않으십니다.
7장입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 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의 파리와 앗수르 땅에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그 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새내어 온 삭도 곧 앗수르 왕으로 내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르리니 그것들이 내는 젖이 많으므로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 그 땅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그 날에는 1,000그루의 은 1,000개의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던 곳마다 것이라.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로 갈 것이요, 보습으로 갈던 모든 사내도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로 가지 못할 것이요, 그 땅은 소를 풀어 놓으며 양이 밟는 곳이 되리라. 해설입니다. 아하스는 웃시야와 요담을 거쳐서 왕이 되었는데 유다 역사의 가장 악한 왕에 속합니다. 본문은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과 아람의 르신 왕이 연합하여 남유다를 치러 온 일을 말합니다. 주전 735년. 앗수르의 세력 아래 들어간 아람과 이스라엘은 독립을 위하여 힘을 모았고 유다를 끌어들이려고 했으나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연합군은 하루 만에 유다 용사 12만 명을 죽였고 왕자와 대신들을 죽였고 20만 명을 사로잡아갔습니다. 역대하 28장 68절. 하지만 선지자 오뎃의 중재로 포로들은 돌아오게 됩니다. 역대하 28장. 다 이긴 전쟁임에도 연합군은 유다의 다브엘의 아들을 왕으로 삼아 정부를 세우려는 일에 실패합니다. 1절 6절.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7절. 이 전쟁은 아하스와 유다 백성들을 두려워하게 만들었습니다. 2절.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말씀을 주셔서 아하스에게 나가게 하셨습니다. 3절. 하나님은 아하스가 어디로 가는지 알고 계셨고 이사야는 그곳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이때 그의 아들 스알야숩과 같이 하라고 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그의 이름의 뜻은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구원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메시지로 이사야의 아들을 보냅니다. 또 하나님은 연합한 두 왕은 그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4절. 오히려 65년 안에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의 주도적인 지파인 에브라임은 망하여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8절에서 9절. 그러나 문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9절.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정녕 굳게 서지 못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아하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아서 앗수르를 의지하는 어리석은 시도를 하며 영적으로 파산하는 지경에 이릅니다. 아하스는 불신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구원 약속에 대한 징조를 구하라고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11절에서 12절. 이 말은 나는 믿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니 나를 시험하지 마세요라는 말입니다. 그는 징조 구하기를 거절하나 이사야는 구약 최고의 그리스도 예언을 줍니다. 14절.
결혼하지 않은 성적으로 순결한 여자, 처녀가 아이를 낳을 것입니다. 이 아이가 태어나 선악을 가릴 줄 알게 되는 12에서 13세가 되기 전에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약탈을 당하고 연합국의 두 왕들은 왕에서 쫓겨날 것입니다. 15절에서 16절. 실제로 12에서 13년이 되던 주전 722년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당합니다. 그 심판은 유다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파리와 앗수르의 벌을 부르셔서 유다에 들어오게 하시고 황폐하게 하실 것입니다. 18절에서 19절. 사람들은 최소한의 소유와 음식으로 연명하게 되고 21절에서 22절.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은 포도원도 황폐하게 되고 농사짓던 모든 곳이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악한 왕 아하스에게도 구원의 메시지가 전달되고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가 다윗의 집을 대표하기에 하나님은 다윗의 집안에 약속하신 메시아를 그 자손을 통해서 허락하심으로 결국 남은 자의 구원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면한 문제로부터의 구원도 말씀하시나 궁극적으로 영원한 구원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우리의 구원이며 유일한 소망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모든 어려움은 이스라엘의 신앙으로 극복되고 회복되고 있습니까? 모든 시대, 모든 사람에게 유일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읽기 이사야서 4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